아동학대가 뭐야?
학대라는 거는 이준아, 어?
가둔다. 가둔다.
그거는 감금이고, 학대는 더 포괄적으로 폭행도 하고 감금도 하고 괴롭히고 막 이런 것들을 학대라고 해.
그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그러면 아빠는 납치범이야.
지금 아빠가 이준이를 납치해가고 있나?
응.
어디로 가는 것 같아, 이준아?
자기 집으로.
<laughs>
여러분, 아빠는 절 아동학대했대요. <laughs> 경찰을 오래돼요.
경찰에 올리세요.
하나 둘 점. 아이 귀 아파.
나도.
이준아, 아동학대한다. 어? <laughs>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민다. 무슨 뜻인지 알아? 나쁜 짓을 했어 아빠가. 예를 들어서 아빠가 이준이를 이렇게 때렸어. 근데 네가 아빠한테 막 뭐라고 하니까 뭐야 나 안 그랬어. 나한테 왜 그래?
<laughs>
그런 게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민다. 무슨 뜻인지 알아? 그러니까 이런 거 이렇게 표현을 알면은 좀 유식해져.
엄마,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그렇지.
운이 더럽게 없는 거야.
우와 그렇지. 뒤로 넘어졌는데 왜 코가 깨져? 뒤는 뒤통수인데 왜 앞에 있는 코가 깨지는 거야? 재수가 더럽게 없다. 또 알려줄게. 죽 써서 개 줬다. 죽 써서 개 줬다. 죽을 쓰려면은 한참 서가지고 이렇게 죽을 만들어야 돼. 아주 정성과 노력이 많이 들어갔는데 그렇게 정성을 들였는데 뭘 줬어? 누구한테 줬어? 개 줬어, 개. 그럼 뭐 한 거야? 공들여서 뭔가를 했는데 엉뚱한 사람한테 준 거야. 엉뚱한 사람을 이롭게 했다. 이게 죽 써서 개 줬다 이거야. 아빠가 그런 게야 지금. 아빠가 지금 죽 써서 개 줬어.
<laughs>
이거 나 언제부터 이거 나와 있었어?
아까부터.
<laughs> 창피한데? <laughs> 아 그랬어?
아까부터. 몰랐어?
응, 차이니.
<laughs>
니하오. 금목걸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너는? 솔직하게. 멋있어? 이상해?
왜 생겼다는 게?
죄수같이 생겼어?
죄수?
왜 죄수가 금목걸이를 해?
깡패?
깡패 얘기하는 거야?
아, 제주
<laughs>
여기 좋아 안 좋아? 좋다. 재밌네 여기. 엄마랑 같이 맞추는 거야. 발은 발인데 향기 나는 발.
다른 아닌데.
향기가 나. 꽃다발,
아,
자, 이제 네가 좋아하는 거지. 이런 아재 개그, 그치? 또, 세상에서 가장 큰 나무는 몇 그루일까요? 응?
한 그루.
어떻게 알았어?
가장 큰 거니까 하나 아니에요?
가장 큰 거는 딱 한 개지, 한 개.
역시
와, 엄마 1점. 엄마 똑똑하다. 엄마 똑똑한데? 그게 안 봤는데? 자, 여기 앉아, 너 여기.
아빠보다 IQ가 2 높아.
아, 잘났다. <laughs> 잘못했을 때 먹는 과일.
사과.
우와!
<laughs>
1대1. 햇빛만 쬐면 죽는 사람이 있어. 너 좀비 같은 거 생각하지? 좀 더 이게 드라큘라 좀비 이런 거 말고 좀 동심을 좀 유발을 해봐. 햇빛만 쬐면은 죽어, 이 사람은. 이게 사람이야, 이 사람. 드라큘라하고 좀비는 사람이 아니잖아. 얘는 사람이야. 사람인데 햇빛만 쬐면 죽어.
눈사람.
정답. 눈사람.
아, 진짜.
자기 것인데 남이 더 많이 쓰는 것은?
아, 내 건데 남이 많이 쓰는 경우 많지. 내 건데 많이 써.
뭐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 말고.
분명 이건 내 거거든? 근데 다른 애가 더 많이 써.
모르네.
이름?
맞아.
맞아? 오, <laughs> 봤냐, 아빠?
알아서 기다려봐. 다이빙을 해도 머리카락이 젖지 않는 사람은?
하이.
대머리.
어떻게 알았어?
우와. <laughs> 이제 정답.
이준이 대머리 했더니.
그러게.
대머리 아니라 민머리.
민머리.
강은 강인데 물고기 없는 강은?
잠깐만, 말하지 마.
강은 강인데 물고기가 없는 강은,
아,
강은 강인데.
요단강.
내가 할래. 나.
요단강, 요단강.
줄리엔 강.
피했다! 피했다! 유단강이 뭐야? 유단강 가면 뭐 저들때는 나타나서 엄마 죽여.
<laughs> 아니, 근데 물고기 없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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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면
뭐 하게, 줄리엔 강.
아니 <laughs> 강. 진강.
요당 말에는 맞아!
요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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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강.
아, 진짜.
아싸!
차는 차인데 아기만 타는 차는?
<laughs> 어?
유모차. 차는 차인데 아기만 타는.
이제 오늘 재밌었지?
응.
뭐가 제일 재밌었어?
저거 기름을 뭐냐면 당연히 치킨과 새우를 먹는 거.
그렇구나. 우리 거의 책방 가서 책 본 건 재미없었어?
재밌었지, 당연히.
재밌었지, 그치? 마인크래프트 본 것도 재밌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가 좋대, 거기.
응?
거기가 좋대.
거기 좋대? 공부 그만하고 이준아, 너 공부 너무 많이 해. 공부 그만하고 마무리해야지.
숙제해야 돼.
어떻게 마무리할까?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다음에 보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laughs>
다음에 오세요. 다음에 우리 집으로 오세요. 다음에 우리 집으로 오세요.
알았습니다. 자야 되겠다.
왜?
어이구. 아, 왜 때리냐고. 또 떨어졌어.
아, 하지 마.
<laughs> 이준이도 아빠 뽀뽀해줘.
아빠, 나
뽀뽀한 거 아니다. 깨문 건데.
에?
한번 때려봐. 나 한번 때려봐. 아니,
<laughs>
<laughs> 마크에서 <laughs> 때렸어.
마크에서. 응, 죽여봐.
어?
응?
어떻게 죽여 아들을?